온 세상이 단풍에 물들어가는 계절. 높은 가을 하늘과 가까운 이곳은 이미 가을이 푹 무르익었습니다. DMZ와 맞닿은 대한민국 최북단, 강원특별자치도 화천군의 백암산 케이블카. 그리고 금강산에서부터 흘러내려와 한강을 향해 가는 맑고 깨끗한 북한강의 풍경까지 화천의 가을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특별한 여행지를 소개합니다. 이른 아침, 화천군 최북단에 위치한 백암산 케이블카. 지난해 개장한 이곳은 대한민국 최북단에 위치한 케이블카로 민통선 안쪽에 위치합니다. 금단의 지역이 열린 만큼 개장 직후부터 많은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가을 백암산은 인기 절정! 2km를 운행해 올라가면 해발 1178m인 백암산 정상에 닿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높은 케이블카인 셈입니다. 백암산은 한국전쟁 당시 격전지였던 곳입니다. 현재도 긴장감이 흐르는 접경지라서 사전에 민통선 출입 신청이 필수. 케이블카를 탑승하려면 화천읍에서 신원 확인 후 셔틀 차량을 타고 승차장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오늘은 어떤 손님들이 이곳까지 찾아왔을까요?
아, 부산에서 출발한 여행객들이에요. 화천에 백암산 관광 케이블카 작년 말에 개통했다 해서 북한의 금강산 댐도 보이고 한다 해서 오늘 방문했습니다.
가족 여행을 왔어요. 그 형제들이고 남편. 네. 자매. 그 1년에 우리 가족들이 1년에 한 번씩 가을에 가족 여행을 하고 있어요. 이 북녘 땅을 갖다가 보면서 남북 통일을 기원해야죠.
시간 맞춰 케이블카에 탑승하는 부산 손님들, 날씨가 맑으면 많은 걸 볼 수 있다는데 오늘은 어떨까 기대감 안고 출발합니다.
화천 백암산은 한국전쟁 마지막 전투였던 금성전투가 벌어진 고지로 이후 70년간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은 원시림입니다.
정상까지 15분, 짧지 않은 시간이지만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창밖으로 그리고 발밑으로 아름다운 백암산의 풍경이 쏟아져 들어오기 때문이죠.
마음이 좀 편안해져요. 철저하게 잘 이렇게 관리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오히려 뭐 걱정이 안 되고 오히려 뭐 불편한 그런 생각은 별로 없었어요.
어딘가에서 산양과 사향노루가 뛰놀고 있을 천혜의 자연환경. 정상에 가까워질수록 점점 더 붉게 물든 산이 눈에 들어옵니다.
장관입니다. <laughs> 말을 할 수 없을 정도의 굉장합니다.
상상을 초월한 관광이라고. 이거는 우리 평생에 한번 올까 말까 한 관광이에요. 이거 어찌 이렇게 세우겠노? 이게 얼마나 이 산속에다가 이런 집을 짓고. 대한민국 기술 만세.
멋진 풍경을 감상하다 보니 어느새 전망대에 도착! 시간 참 금방 가네요.
나왔습니다. 네, 천천히 내리세요. 반가워요.
반갑게 맞이해주는 문화관광 해설사를 따라 백암산 정상으로 올라갑니다. 철책선으로 둘러싸인 전망대, 하지만 그 철책선에는 평화를 향한 염원이 가득합니다. 저 멀리 안동철교가 보입니다. 다리를 기점으로 상부는 생태계의 보고인 양희대 습지, 그리고 하부는 북한강입니다. 지정된 포토존에서는 기념 촬영이 가능하다는 사실, 역사적인 장소에서 인증샷을 남겨봅니다.
여기 백암산 케이블카는 70년 만에 개방이 된 곳이고요. 남과 북의 물길이 이어지는 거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리운 금강산, 예, 쾌청한 날에는 바위 색깔도 다 볼 수 있고 우리가 익숙치 않은 GP, GOP를 한눈에 볼 수 있고 여기서는 직접, 예, 비목의 탄생지인 백암오피를 만나보니 얼마나 좋아요. <laughs> 젊은 청년 장교들이 나라 지키다, 예, 산화한 그런 무덤이었는데 시신은 못 거두고 짐승의 밥이 되지 말라고 돌로 이렇게 쌓아놓은 것이 세월이 지나면서, 예, 그런 것들이 흔적으로 남아있어서 우리나라 3대 가곡 비목의 발상지가 바로 저곳인데요.
백암산의 단풍도 아름답지만 이곳에서 감상할 수 있는 가장 값진 풍경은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망원경을 이용하면 지도에서만 보던 북방한계선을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니 분지에 자리 잡은 집단 농장의 모습도 보이네요. 생생한 북녘 땅의 풍경이 신기하기만 합니다.
너무 좋았어요. 상상을 초월할 정도.
특히 나는 저 산 보니까 너무 마음이 뭉클했어요. 너무 좋아요.
우리 예.
<laughs> 저쪽에.
경치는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내 생에 이런 거를 갖다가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감격스럽게 내려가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아껴야 되잖아. 이 상태를 잘 보존돼야 되는데 자랑을 못할 것 같아.
그 정도로 좀 느껴지세요?
내가 혼자만 이렇게 그냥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좋았다 이렇게만 가지. 누구한테 가서 나 너무 좋았다 막 이렇게 자랑 못할 것 같아. 다 오고 싶어 할 것 같으니까. 예.
욕심쟁이지 내가. <laughs>
많은 것을 마음에 담고 돌아오게 되는 가을의 백암산. 계절과 역사와 추억이 산줄기를 따라 흐르는 현장입니다. 이번엔 화천의 물길을 따라 여행해 볼까요? 북한강을 따라 내려가다 보면 다리를 하나 만날 수 있습니다. 구만리와 대이리를 잇는 인도교, 살랑교입니다.
멋있는 다리가 있는데 이 다리 이름이 살랑교예요. 간동면 구만리 뒤에 있는 골이 살랑골이라고 하는데요. 살랑골을 붙여가지고 살랑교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총 길이가 290m에 중간에 가시다 보면은 북한강 물줄기가 쭉 흘러내려가는데 거기를 걸어서 지나가시면 아름다운 숲으로 다리가 있어요. 숲으로 다리의 길이는 총 1.2km인데요. 물 위에 다리를 만들어 놔가지고
화천을 대표하는 트레킹 코스 산소 백리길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구간이 바로 여기라고 합니다.
이곳이 그 화천에서 첫 번째로 손꼽히는 트레킹 코스인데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주말에는 하루에 2,000명 가까이가 와요. 특히 이제 스카이워크를 이렇게 만들어 놔갖고 시크릿, 비밀로 출입구에는 스카이워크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데요. 중간에 오다 보면 이렇게 있어요. 이 물을 북한강 물이라고, 물줄기라고 하는데 저기 북한에 있는 금강산 옥발봉에서 흘러 흘러 내려온 물줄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좋은 가을날 북한강 물줄기를 바라보면서 힐링하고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금강산에서 시작된 물길은 화천의 평화의 댐, 춘천의 의암댐을 거쳐 두물머리에 닿고 서울의 상수원인 한강으로 흘러듭니다. 때문에 북한강 최상류인 이곳은 눈부시게 맑고 깨끗한 수질을 자랑하죠. 그런 강물 위에 동동 띄어진 수상산책로가 바로 숲으로 다리, 칼의 노래를 집필한 김훈 작가가 작명했습니다.
산소 백리길 일원 중에 숲으로 다리라고 하는데요. 1.2km를 북한강 물줄기 위에다가 다리를 놔놨어요. 아침에는 해가 떠오르는 해돋이를 볼 수가 있고요. 또한 조금 더 있으면은 물안개를 찍을 수 있는 그러한 시간, 그런 중요한 시간을 여기에서 보내시면 되는 곳이 바로 이곳이에요. 이렇게 좋은 가을에 힐링하고 가시고요. 요즘 걷기를 많이 하는데 다른 데 가지 마시고 이곳에 오셔서 북한강 물줄기를 보면서 한번 걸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가족들하고 여행을 왔는데 너무 좋네요. 정말 세계적인 관광 명소예요. 산도 너무 아름답고 이 물이 맑고 아주 깨끗하고요. 그리고 이 전체적인 풍광이 정말 더할 수 없이 예쁘고 또 화천 읍내도 참 좋아요. 근데 너무 아름답고 정말 이런 데서 사시는 분은 복인 것 같아요. 복이에요.
복받은 화천의 자연환경 속에서 행복을 얻어가는 사람들, 산 높고 물 맑은 화천에는 이 밖에도 다양한 명소들이 많다는데요.
여러분 여기까지 오셨는데 꼭 이곳에 들려서 가야 되는 곳, 사랑나무 꼭 들려서 가시고요. 화천에 오셨다면 평화누리호라는 배가 있어요. 산속의 바다인 파로호에서 아름다운 파로호 구경을 하고 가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화천에 구경 잘 하시고요. 좋은 날 되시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길 따라 행복을, 산길 따라 평화를, 올 가을엔 화천으로 여행을 떠나보세요.